여러분 반갑습니다. 홍은수입니다. 자, 오늘은 프리미어 꿀팁을 가져왔습니다. 우리 오디오 배웠죠? 오디오. 우리가 보통은 카메라 말고도 핸드폰으로도 많이 촬영을 합니다. 마이크가 조금 아쉽잖아요. 하지만 마치 마이크를 쓴 것처럼 오디오가 좀 더 선명하고 크게 들릴 수 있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거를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영상을 이렇게 불러왔어요. 자, 여기 빈 공간 더블 클릭하면은 left right 이렇게 오디오 파일이 공간이 커집니다. 자세하게 확인할 수 있죠? 여기가 파장이 되게 작아요. 음성이 크지 않는 파일을 가져왔습니다. 자, 여기 다시 더블 클릭하면은 이렇게 됩니다. 여기 오른쪽에 오디오 미터 봅시다. 재생해보면 오디오 미터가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원본 영상. 자, 재생 스페이스바.
거기서 잘 거야? 베개 그 밑에서? 누나 들어가서 잔다? 응? 안녕?
눈 들어간다. 안녕. 불 끈다. 거실에.
<laughs> 같이 잘까?
보통 보니까 오디오 미터가 여기 24에서 18, 마이너스 18 사이에 이렇게 있죠. 제가 오디오 부분에서 강의를 드렸을 때 보통 메인 주인공의 음성은 적어도 여기 마이너스 6에서 마이너스 8, 그러니까 마이너스 8에서 마이너스 10 여기 사이 정도는 메인 목소리가 나와야 된다고 했죠. 그러면 우리는 한참 모자랍니다. 여기가 효과 들어갑니다. 효과 압축이라고 씁니다. 영문인 사람들은 multiband compression 요거 있죠? 요거를 끌어다가 오디오에다가 놔줍니다. 그럼 이거 클릭하면은 여기 효과 컨트롤에 멀티밴드 압축기 요게 적용이 된 게 보이시죠? 그럼 여기에 편집을 누릅니다. 오, 그럼 뭐가 떴어요? 이 창이 하나가 떴어요. 여기 보면은 프리셋들이 막 있어요. 여기서 우리는 팝 마스터 요거 있죠? 요거를 클릭해주면은 끝! 게임 끝! 그리고 이걸 다시 끕니다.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비교해보세요.
거기서 잘 거야? 베개 그 밑에서? 누나 들어가서 잔다?
이게 적용된 거, 적용 안 됐을 때 효과 꺼볼게요. 효과 끄고.
거기서 잘 거야? 베개 그 밑에서? 누나 들어가서 잔다?
오, 차이가 있죠? 다시 켜볼게요.
거기서 잘 거야? 베개 그 밑에서? 누나 들어가서 잔다?
컴프레션은 말 그대로 압축을 하는 거예요. 쉽게 개념을 말씀드리자면 어느 정도의 데시벨을 중점으로 너무 높은 것은 튀는 음은 아래로 잡아주고, 그리고 너무 낮은 음은 소리를 키워서 이 데시벨 라인에다가 맞춰주는 거예요. 그래서 기준이 되는 데시벨에다가 소리가 꽉꽉 차게끔 압축을 한다. 요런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지금 클립이 3개죠? 그러면 이 첫 번째 클립에 여기서 멀티밴드 압축기 클릭한 다음에 컨트롤 C 누르고 다시 요 두 개 나머지 드래그 쫘라락 해가지고 컨트롤 V 하면 여기 초록색으로 밑에가 변했죠? 효과가 적용된 겁니다. 한꺼번에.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 알아둬야 할 거. 내가 사양이 컴퓨터가 좀 딸린다. 그러면 이거는 맨 마지막에 여러분들이 모든 편집을 다 끝나고 맨 마지막에다가 일괄 적용하면 됩니다. 처음부터 오디오 저거를 적용하고 이거 재생하면 나중에 좀 버벅이거든요. 그러니까 맨 마지막 작업에 저 멀티밴드 압축기 팝 마스터 설정해주면은 아주 깔끔한 음역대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소음이 좀 있는 것들도 써도 되나요? 그러면 소음도 아마 조금 같이 커지긴 하는데 여러분들이 그래도 그거를 그 오디오 미터나 이런 것들을 조절하면서 하면 비교해 가면서 이 정도는 그래도 써도 될 것 같다 하면은 저거 적용해가지고 한번 써보시면 됩니다. 야외 촬영물보다는 그래도 실내에서 이렇게 마이크 이렇게 대고 했는데 조금 아쉽다 하는 부분들이 있으면 거기다가 쓰는 게 조금 더 적합하긴 하겠죠. 오늘 간단한 버튼 하나로 오디오 마이크 있는 것처럼 설정하는 거, 멀티밴드 압축기 이거를 설명 들었습니다. 꼭꼭 쓰세요. 알겠죠? 이거는 아주 매번 써도 아쉽지 않은 기능입니다. 여러분들 좀 더 퀄리티 있는 영상, 깔끔한 음성으로 사용할 때 꼭 사용하시길 바랍니다.